Word pollution usually means something like dirty air, water, and noise. Pollution comes in two main phases. The first phase of pollution comes from the manufacture of customer goods, such as cars, TV sets, and video players in endless quantities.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거 to 부정사가 수동태로 쓰일 때 예문 한번 말해볼 사람? 주번! 예문 말해봐라.
잘 모르겠는데.
잘 몰라? 그러면 잘은 몰라도 되니까 아는 데까지 얘기해봐.
완전히 모르겠는데 예.
자랑이다 이 짜스가. 책상 위에 꿀에 앉아. 그 뒤에 놈.
전혀 모르겠는데요.
니도 꿀에 앉고 그 뒤에. 됐어 됐어. 뒷놈 말고 그 옆에 놈 말해봐. 어이, 맨 뒤에 찌 같은 새끼. 이사 댕긴다고 욕본다. 니부터 양말 벗어. 이 자식 이거 학생 맞나?
들어와! 다음! 아버지 뭐 하시노?
회사 다니십니다.
회사? 그래, 이 빌어먹을 놈아. 너가 아버지는 회사에서 직장 상사한테 굽신거리가 니 공부시키는데 니는 시험을 30점도 못 봤나? 어이? 와! 빨리 알아? 들어와! 다음! 아버지 뭐 하시노? 말해라! 아버지 뭐 하시노?
장의사입니다.
장의사? 그래 이놈아. 너가 아버지는 죽은 사람 염해가면 니 공부시키는데 공부를 이꾸라지를 하나? 어이?
들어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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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음! 아버지 뭐 하시노? 말해라. 아버지 뭐 하시노?
건달입니다.
이 새끼가 이거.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일로와. 이 새끼. 좋겠다. 좋겠어, 이 새끼. 그가 아버지 건달. 좋겠다. 좋겠어. 내가
누가 좋다 했습니까? 동생 가자!
자, 저가 아버지가 진짜 건다리가?
예.
자는 정말로 건다리가?
우리 학교 통인데.
통?
제일 잘 치는데.
그라모 따라 나간 놈은 부하가?
아니예, 부통인데.
보통?
예. 선생님 실수하셨는데, 예.
그런데 니는 뭔데 건방지고 내보고 실수했느니 뭐했느니 요런 싸가지 없는 자식이. 손 내라! 손! 뭐야, 내가 네 친구야, 내가 네 친구야, 내가 네 친구야. 니는 뭐?